오늘 구레네 시몬의 고난과 축복이라는 제목 가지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구레네 시몬입니다. 여러분, 구레네라는 것은 오늘날로 말하면 리비아라는 뜻입니다. 지명입니다. 구레네 시몬이라는 것은 뭐냐면 리비아에 사는 유대고 교포, 우리가 제일교포, 재미교포 하듯이 구레네 시몬이라는 것은 뭐냐면 오늘날로 말하면 리비아입니다. 리비아에 사는 유대인 교포 이 말입니다. 그런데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이 유대인들의 독특한 문화는 어떤 절기가 들어오면 외국에서 돌아옵니다. 마치 우리가 그 이슬람 종교들 보면 저기들 종교가 돌아오면 전부 다 메카를 향하지 않아요? 그다음에 저 사람들이 막 사우디 다 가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유대인들은 그래서 유월절이나 중요한 절기가 돌아오면 외국에서 다 돌아옵니다. 그렇듯이 이 유월절 절기를 지키려고 구레네 시몬이 자기 가족과 함께 다 왔는데 뭐 사람들이 막 웅성대는 거예요. 무슨 일인가 하고 하니까 뭐 나사렛 예수라는 분이 이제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골고다를 언덕길 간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도 다 구경하니까 생각 없이 구경하러 왔다가 십자가를 지게 됩니다. 그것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구레네 시몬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서 십자가를 지게 됐을까요? 첫째로 처음에는 구경하러 왔다 십자가를 지게 됩니다. 구경꾼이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어떤 뭐 특별한 자기가 의도를 가지고 어떤 사명을 가지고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십자가 진 게 아닙니다. 다른 사람과 똑같이 나도 한번 구경해보자 구경하러 왔다가 십자가 졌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시몬은 그냥 구경하러 왔다가 우연히 십자가 졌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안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날 그 자리에 구레네 시몬이 십자가 질 수 있도록 예비해 놓으신 겁니다. 하나님의 절대주권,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우연이지만 하나님에게는 우연이 없습니다. 필연입니다. 가령 여러분, 모세가 양을 치는데 가시떨기 이렇게 불이 붙었잖아요. 뭐 사막에 그럴 일이 있어요. 자주 뜨거우니까. 근데 문제는 몇 시간 만에 다시 와봤는데도 불이 안 꺼지는 거예요. 너무 신기한 거예요. 나무는 불타면 꺼져야 되지요. 그런데 불이 안 꺼지는 거예요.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구경 간 거예요. 야, 이거 이상하다. 구경 갔는데 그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모세는 우연이었어요? 하나님은 필연이었습니다. 여러분, 초대교인들을 보십시오. 베드로가요, 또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120여 명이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하다가 성령 받잖아요. 막 큰 소리로 방언하는 거예요. 강단한 말로 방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나가는 사람들이 너무 신기한 거예요. 야, 이게 무슨 일이냐? 막 이 사람들이 삽시간에 소문을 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삽시간에 몰려오는 거예요. 구경거리가 났다는 거지요. 뭐 지금처럼 TV가 있겠어요? 여러 가지 놀이기구가 있겠어요? 2000년 전에 뭐가 있어요? 없지요. 그러니까 삽시간에 소문을 듣고 수천 명이 그냥 구경하러 온 거예요. 야, 저 사람도 우리나라 말을 한대, 우리나라 말한대. 근데 그걸 통해서 베드로가 그날 설교했을 때 3,000명이 예수 믿었습니다. 할렐루야. 저들의 입장 볼 때는 우연이었지만 하나님은 필연이었습니다. 여러분, 좌우지간 중요한 게 있어요. 우연이 됐든 구경하러 왔든 뭐든지 좋아요. 일단 주님 앞에 나와야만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은혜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축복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 일단 주님 앞에 나와야 돼. 그래서 그날 구레네 시몬이 일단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그 자리에. 그는 구경하러 왔지만 주님은 그를 택하셨고 구원하시려고 작정하셨어요. 인생에 우연은 없습니다. 둘째로, 구레네 시몬이 어떻게 해서 십자가를 지게 됐을까요? 억지로 십자가를 지게 되었다. 억지로 됐어요. 21절 보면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그들이 로마 군인들이죠, 억지로 십자가를 지우게 했어요. 여러분, 억지로 십자가 질 때 처음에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얼마나 불평이 많았겠어요? 왜 하필이면 나냐고. 속된 말 할까요? 오늘 되게 재수 없다고 생각하지 않았었겠어요? 얼마나 창피했겠어요? 여러분, 십자가의 의미를 알아야 됩니다. 유대인에게 십자가는 저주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유대인에게는 저주예요. 왜냐하면 신명기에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유대인은 언제나 십자가를 생각하면 저주의 상징이에요. 저 사람 저주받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지금 구레네 시몬은 그걸 알잖아요. 자기가 유대인이니까. 아이, 세상에 얼마나 창피하겠어요. 다른 것도 영광스러운 것도 아니고 저주의 십자가를 지고 가니까.
근데 당시 로마 제국이 세계를 지배했잖아요. 이스라엘도 로마가 지배했어요. 로마 제국에서는 십자가는 사형틀입니다. 그러니까 뭘 모르는 사람들은 그럴 거 아니에요? 그 자리에서 구레네 시몬을 아는 사람은 모르지만 모르는 사람은 구레네 시몬이 십자가 지고 가는 걸 보고 와, 저놈이 무슨 죽을 죄를 졌지? 얼마나 흉악하게 저 십자가 졌지? 왜? 당시 얼마나 십자가가 무서운 사형틀이냐면 로마 시민권 있는 사람은 어떤 죄를 져도 십자가에 죽이질 않았다고 그래요. 십자가는 극한 사형틀입니다. 너무 고통스러운 사형틀이니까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무슨 죄를 져도 다른 방법으로 죽이지 십자가에는 죽이지 않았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구레네 시몬이 십자가 질 때 얼마나 창피했겠어요. 그걸 모르는 사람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 이유를 모르는 사람들이 길게 줄 서 있으니까 1km 이상을 가야 돼요. 예수님이 저 매맞은 자리에서 저 갈보리산까지. 모르는 사람들은 그럴 거 아니에요. 저거 얼마나 흉악한 범인이기 때문에 죄를 졌을까? 얼마나 욕했겠어요. 그 순간에 얼마나 창피하고 그렇겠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사건 이후에 구레네 시몬이 예수 믿고 구원받게 돼요. 그의 부인도 예수 믿고 구원받게 돼요. 여러분, 억지라도 십자가 져야 됩니다. 때로는 억지라도 직분 맡아야 됩니다. 때로는 억지라도 봉사해야 됩니다. 때로는 억지라도 기도해야 됩니다. 왜? 그것이 때로는 구원을 낳고 축복을 낳고 기적을 낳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모세 보십시오. 하나님이 불러요. 무려 5번을 거부합니다. 안 돼요, 못해요, 말 못해요, 나 늙었어요. 나중에 하나님이 드디어 화를 내니까 마지 못해서 억지로 지도자가 됩니다. 처음에는 억지예요. 그러나 나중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체험한 다음에 40년 동안 이스라엘 지도자로 살고 성경의 가장 위대한 인물로 존재하게 되고 예수님 다음으로 기적을 많이 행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모세는 지팡이 하나 가지고 39번의 기적을 행합니다. 여러분, 요나를 보십시오. 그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고 니느웨 가서 복음을 증거하니까 자기 마음에 안 맞아, 생각이 안 맞아. 자기는 니느웨가 망하기를 원했는데 증거하라니까 마음에 안 들어 도망가요.
풍랑을 만납니다. 자기 때문에 주변 사람도 다 고생을 해요. 그제서야 실토합니다. 나 때문에 그렇다고. 바다에 던짐을 받게 되죠. 물고기가 그를 죽이지 않고 뱃속에서 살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니느웨에다 토해내버려요. 그는 억지로 사명 감당합니다. 억지로 합니다. 성경에 보면. 그러니 막 열정적으로 막 니느웨 사람들 앞에 여러분 안타까운 심정 가지고 회개하세요. 그렇죠? 멸망해야 했겠어요? 억지로 하는 사람이? 여러분 어떤 일 할 때 억지로 해보세요. 대충 하잖아요. 대강 하잖아요. 틀림없이 요나가 그럴 거예요. 회개해라. 그래 구원받는다. 그는 억지로 했지만 그날 그 순간에 니느웨 앗수르 제국의 왕이, 신하들이, 백성들이 옷을 찢고 회개하고 금식해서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히려 요나가 깜짝 놀랐을 거예요. 여러분 사르밧 과부를 보십시오. 그가 주고 싶어서 빵 한 조각을 엘리야를 대접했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엘리야가 와가지고 부형님, 그 빵 한 조각 나를 주시오. 그러면은 가뭄이 끝날 때까지 기름병에 기름이 떨어지지 않고 밀가루통에 밀가루가 떨어지지 않을 겁니다. 이건 반공갈 협박이야. 어떻게 보면 너 날 섬기면 살지만 그렇지 않으면 너 죽을 거야. 어떻게 보면 반공갈 협박일 수 있어요. 자원해서 준 일이 없어요. 왜? 옆에 그거 마지막 남은 빵인데, 에? 아들은 옆에서 그냥 침 흘리고 있죠. 그러니까 모험으로 준 거지 주고 싶어 준 거 아니야. 그러나 그렇게 했을 때에 정말 가뭄이 끝날 때까지 기름병에 기름이 떨어지지 않고 밀가루가 끓이지 않은 기적이 일어났어요. 여러분, 어떤 때 내가 억지로 병원에 가지만 그것이 나를 살릴 때가 있잖아요. 억지로 수술하지만 그것이 나를 살릴 때가 있잖아요. 억지로 약을 먹지만 그게 나를 살릴 때도 있잖아요. 억지로 처음에는 자녀들이 학교 가지만 나중에 기회가 돼서 공부 잘해서 승리하고 잘 출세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인생에 물론 자원해서 하면 좋겠지요. 모든 게 자원해서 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어떤 때로 억지할 때도 있어요. 여러분, 새벽기도 자원해서 나온 분도 있지만 어제 막 우리 목회자가 전화하고 옆에 전화하니까 억지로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 때로 억지로 나왔다가 주님 만나고, 억지로 왔다 은혜 받고, 억지로 왔다가 치료받고 그럴 수가 있다 이 말이죠. 구레네 시몬이 그렇게 됐어요. 세상에 억지로 십자가 졌지만 나중에 그것 때문에 본인도 구원받고 부인도 구원받고, 어떻게 이제 바울을 만난지 모르지만 로마서 16장 13절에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해요. 주 안에서 택함을 입은 루포와, 이게 루포가 누굽니까? 구레네 시몬 아들이에요. 여기 보면 알렉산더 루포라고 나오죠.
루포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다. 어떻게 해서 사도 바울을 만난지는 몰라. 근데 사도 바울은 나중에 고백합니다. 이 구레네 시몬의 부인을 가리켜 내 영적인 어머니라고 고백합니다. 초대교회 지도자가 됐어요. 두 아들이 억지로 십자가 진 것이 그 가문의 영광이 됐어요. 초대교회 지도자가 되고 바울이 그 부인을 내 어머니라고 할 정도로 정말 위대한 사람이 됐어요. 결론 맺읍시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우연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우연이지만 하나님은 필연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늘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신앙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깨달아야 될 것, 억지라도 십자가를 지라. 억지라도 십자가 지고 억지로라도 기도하고 억지로라도 말씀 보고 억지로라도 사명감 나고 억지라도 충성해봐라. 그것이 나에게 은혜를 낳고 축복을 낳고 구원을 낳고 기적을 낳을 수 있다. 그래서 이 성금요일 날 십자가를 지는 여러분의 신앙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